자, 그래 우리 족집게 예상 문제 한번 가봅시다. 자, 이 파트는 지금 OX가 없고 우리 선생님이 바로 문제를 준비를 했으니까 선생님도 이렇게 책을 가지고 준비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책을 보길 바랍니다. 앞부분의 내용 설명 한번 다시 가볼게. 늙고 병든 몸을 수군 통주사로 보냈어. 누가 보냈어? 임금이 보냈지. 자, 을사, 삼하. 이거 뭐예요? 을사, 삼하. 이거 계절적 배경, 시간적 배경, 그치? 진동영 부산에 내려오니까 관방중지, 관방중지가 뭐야? 변방에 있는 꼭 지켜야 되는 요새라 그랬지? 병이 깊다고 앉아 있었겠어? 그럴 순 없겠지. 자, 뭐가 있습니까? 우국충정. 자, 우국충정이고 똑같은 말 뭐라 그랬어? 위국충정. 똑같은 말이야. 위국충정. 일장검 긴 칼을 비스듬히 차고 병선에 구튀어 올라 여기 진목 눈을 부릅뜨고 째려봤어. 어디를? 대마도를 째려보니까 바람을 타는 황운. 얘들아, 이 황운이 뭐였어? 전쟁의 기운이었지. 전쟁의 기운. 이 황운이 멀리 가까이 쌓여 있어. 자, 아직 전쟁이 끝나긴 끝났지만은 완벽하게 끝났다라고 볼 수 없는 게 언제 쳐들어올지 모른다 이거야. 선상을 배회하면서 고금 옛날과 오늘날을 사억 생각을 해보니까는 어리석고 미친 회포에 누구를 헌원씨를 원망한다. 얘 왜 원망하는 거야? 얘가 뭐 했어? 그렇지. 황제 작주고 배와 수레를 얘가 최초로 만든 중국의 황제야. 얘를 애단다. 자, 원망한다. 바다가 망망해서 천지에 둘러있어. 진실로 배 아니면, 자, 이 배가 뭐의 수단이라 그랬어? 침략의 수단. 그렇지. 풍파 만리 밖에 어느 사이 사방의 오락해들이 우리를 엿보겠어? 무슨 일 하려고 배 못기. 자, 못기가 뭐야? 배 만들기를 비롯했는가? 시작했는가? 만세천주자 오랜 세월 동안 갓없는이 뭐야? 가없는, 끝없는 큰 패가 되어서 보천지야 온천하에 만 백성의 원망을 기른다. 기른다. 아까 똑같은 말 조장하다. 안 좋은 것들을 계속 기르는 것이지. 자, 조장하다. 아 라고 감탄사였어. 깨달았어. 누구 탓이야? 진시황의 탓이로구나. 배가 비록 있다 하나 왜를 아니 만들었던들. 자, 삼기다 만들다지. 그렇지. 왜를 아니 만들었던들. 결국 진시황이 왜를 만들었다 이거야. 그 불로초를 구하기 위해서. 1번 대마도로, 대마도에서지. 그치. 여기서 대마도에서 빈배가 저절로 나오겠어? 누구 말을 믿어서 동남동녀를 거기까지 데려다가 해중 모든 섬에 난당적, 이기기 어려운 적, 자, 외적이죠. 얘를 끼쳐두고, 자, 통분한 수치와 모욕이 화하 중국에까지 더욱더 미쳤어. 그럼 장생불상도 얻었어? 아니, 못 얻었잖아. 만리장성도 비싸고 몇만 년을 살았냐? 못 살았지, 그렇게 오랫동안.
남처럼 다 죽었어. 너 유익한 줄 모르겠어. 아, 생각했어. 원래 이렇게 갈라지면 더 좋을 텐데, 그렇지. 서불이 더욱더 심해. 이심하다, 더욱 심하다. 인신자, 신하가 되어서 망명, 나라 버리는 것, 그거 어떻게 하냐? 신선은 못 보았거든. 수입 빨리 돌아왔었으면 주사, 이 주사가 누구야? 자기 자신이지. 나의 이 걱정은 전혀 없게 생겼을 것을. 두어라. 기왕불구. 자, 기왕불구가 뭐야? 지나간 일에 대해서 말하지 않겠다 이거지. 자, 기왕불구야. 말해서 무엇해? 속절없는, 소용없는 이 옳고 그름, 시비는 팽개쳐 던져둘 거고, 잠사가고, 자, 깊이 생각했어. 그랬더니 깨달았어. 뭘 깨달았어? 내 뜻이 고집스러웠어. 황제 작주거, 그렇지. 황제가 수레 만드는 거, 배 만드는 거 왠 줄, 옳지 않은 줄 몰라. 그러니까 장한이라는 사람이 여기 풍류 나오는 거지. 강 동쪽에서 가을바람을 만났다 해도 조그만한 배가 이거 풍류의 배 안 탔으면은 천청 해활해도 어느 흥이 나겠으며 삼정승도 바꾸지 않을 제일강산에 부평 같은 어부의 생에, 자, 요 일업주 이건 뭐야? 생계수단이지. 자, 이런 편주나 일업주는 뭐였습니까? 배의 유용성이었지. 배가 항상 전쟁만 하는 것은 아니더라. 아, 유용하구나. 그래, 어디 어디 붙여 다니겠어. 오. 자, 1번 한번 가볼까? 이 작품에 대한 설명이야. 잘못된 것은 그랬어. 자, 대표적인 전쟁 가사 오케이. 중국고사 인용이 많음. 중국고사 인용. 자, 맞아. 이게 바로 한계라 그랬어. 시어 교사가 정교하다? 아니야. 얘가 막 자세하고 이렇게 정교하지 않아. 이 정교하다는요, 정확하고 치밀하다야. 이게 스케일이 크고 막 이럴지언정 정확하고 치밀하진 않지? 그래서 이거 3번이고, 무인의 어떤 용기가 넘쳐흐르는 거 맞고, 나라 걱정하는 거 우국충정 노래하는 거 당연히 맞겠지? 그러면 잘못된 건 몇 번? 4번. 자, 잘했습니다. 2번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거 되게 이런 말 되게 이런 거 되게 잘 나오지? 그래, 내용 묻는 문제. 수군의 동사였으니까 뭐였어? 얘가 수군 통주사였잖아. 그럼 수군의 동사였다 맞지? 이번에 배 만든 일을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 헌원씨. 헌원씨 원망하고 있는 파트 알지? 얘가 배를 안 만들었으면은 어떻게 사방의 오랑캐들이 건너오겠느냐요. 하지만 배에 좋은 점 있었어 없었어? 강동, 어부의 생애, 그렇지. 풍류의 수단도 있단 말이야. 이로운 면도 있어. 유용성 있었어. 배의 유용성. 외적에 대한 적개심 기본적으로 뭐 있었어? 앞부분에 여기 진목하여. 여기 진목하여 대마도를 굽어보니 이런 말이 있었지. 자, 다섯 번째 대마도 왜군을 정벌하기 위해 아니지. 이거 전쟁 끝나고 난 다음이잖아. 그럼 왜군을 정벌하기 위해가 아니죠? 답은 5번이야.
자, 문제 3번 가도 될까? 시적자의 목소리로 알맞은 것은 섬세하다. 보통 여성 화자일 경우에 이런 말 쓰고 있는데 이거 남성 화자고 거기다가 뭐 무인이기 때문에 안 돼. 섬세하다, 우아하다는 보통 여성 화자에 많이 써. 자, 호쾌하다, 호탕하다, 쾌활하다야. 자, 모르겠지. 자, 웅장하다 뭐야? 규모가 거대하다. 규모 완전 커야 돼. 규모가 거대하다. 거대하다. 근엄하다, 점잖다, 점잖다. 점잖고 엄숙하다. 그럼 이 중에 가장 적절한 거 어디로 가야 돼? 호탕하고 쾌활하다. 어떤 무인의 기개가 보이니까는 이 무인으로서의 어떤 기개, 용기 이런 거 보이니까는 호탕하고 쾌활한 거야. 그닥 규모가 막 여기저기 아주 크고 이런 건 아니잖아. 답은 3번. 자, 이 글에서 시적자의 위국충절 이거 뭐였지 이거? 이거 우국충절, 우국충정 모두 같은 말이었어. 글 가에서 찾았어. 얘들아, 문자 자체에서 찾았으라고 그러면은 있는 그대로 똑같이 따갖고 오라는 뜻이야. 자, 본문 가볼까? 가에서 우국충절 한번 찾아봐 줄게. 어디 있냐면은 여기 있지. 여기 썼지? 병이 깊다고 앉아 있겠어? 자, 병이 깊다고 앉아 있겠어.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병이 깊어도 내가 가만히 앉아있진 않을게. 왜? 나라를 나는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이거지? 그렇지. 여기가 이거였지? 그래. 그러면 병이 깊다. 앉아 시려. 이거 그대로 따갖고 오라는 뜻이다. 다음 문제 보자. 서두에서 시간적 배경을 알리는 거. 자, 이제 그냥 이건 너희들을 봐. 자, 을사년이죠. 을사. 그 다음 한여름 뭐야? 삼하. 이렇게 두 개 있었어. 자, 달을 두 단락 나눌 때 이거 아까 했었지요. 원망을 하는데, 자, 본문을 한번 볼까? 원망을 하긴 해. 원망을 하는데 맨 처음에 누구를 원망을 한다? 지금 여기에서 이거 다 단락에서야. 여기서 진시황 원망을 하잖아. 그러다가 뭐야? 서불이 더욱 심하잖아. 그럼 단락 나눌 거면은 여기서 이렇게 나눠야 되겠지. 어즈버 생각하니 이거 집어넣으면 되겠지. 어즈버 생각하니. 그러면 처음에 두 어절을 쓰면은 아, 어즈버 그 다음에 생각하니 이렇게 가야 되겠지. 그 다음 문제 가보자. 기역의 원관념은 그래서 아까 뭐였어? 기역이 누런 구름, 황운. 황운이니까 당연히 뭐야? 전쟁의 기운이 있어야 되겠지. 자, 전운 이렇게 가야 되겠지. 그래. 다음 거. 8번 문제 한번 가볼 거예요. 자, 니은을 원망하는 이유를 써라 그랬어. 아까 니은이 누구였어? 헌원씨지? 헌원씨를 왜 원망해? 이 사람이 뭐 했어? 배를 처음에 만들었잖아. 그래서 배를 처음 만들어서야. 얘들아, 10자 내외로 써라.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약 20% 정도 보면 돼. 그럼 10자 내외면 우리가 몇 자? 8자에서 12자 사이로 쓰면 돼. 글자 수도 얘들아 너희들 내신 볼 때는 글자 수 이런 거 다 감점 요인이니까 다 생각을 해야 된다. 하나, 아, 띄어쓰기 불포함이야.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자. 나는 딱 걸렸지? 만약에 선생님 저 10자로 딱 맞춰주고 싶어요. 배를 처음 만들었음으로 하면은 몇 자겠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완전 10자 되겠지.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상관은 없어. 자, 디귿에 해당하는 말 기르는구나. 이거 안 좋은 것들, 옳지 않은 것들을 더 심해지도록 부추길 때 우리가 조장이란 말을 쓴다라 그랬잖아. 그러면 이거 함양하다. 많이 들었지, 그치? 함양하다. 능력, 품성. 이거를 길러 쌓게 하다. 자, 배양하다. 뭐 인삼 배양액 이런 거 들어봤어? 배양하다. 원래는 식물을 기르다야. 식물을 기름. 그런데 이거를 이제 사람한테 가면은 인격이나 사상을 뭐 발전하도록 가르치다. 뭐 가르치고 키우다. 이렇게 가면 되겠네. 자, 장려하다. 장려라고 하는 것은요, 뭔가 좋은 일을 장려하다 뭐 이런 거 쓰지, 그치? 자, 좋은 일에 힘쓰도록 북돋아 주는 거야. 아이고 잘한다 내 새끼 해주는 거. 자, 북도, 아이, 붓이 왜 이래? 북이지요. 북돋, 아, 주다, 북돋아 주다. 자, 인재육성 이런 거 나와 있지. 인재육성 프로그램, 뭐 영재육성 프로그램 이런 거 나와 있지. 자, 육성은 길러 자라게 하다야. 길러 자라게 하다. 그래서 옳지 않은 일이 더 심해지도록 막 부추기는 거 조장. 답은 1번 하면 되겠다. 자, 잘못된 것은 아까 10번 문제. 잘못된 거. 이거 아까 선생님이 하는데 선생님 이거 답이 없어요 라고 하는 친구도 분명히 있었을 거야. 자, 3번이지. 대마도를 향하는 게 아니야. 대마도에서 나오는 거잖아 이거. 그래서 대마도에서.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지. 자, 문제풀이 어때요? 괜찮지요? 자, 여러분들 고전은 특히 이 박일로는 가사로는 누항사하고 선상탄은 그냥 여러분들 내신 공부할 때처럼 그렇게 외운다라고 생각해. 우리 기본적으로 가사 많이 들어보는 거 있었지. 사미인곡, 속미인곡. 그 다음에 박일로 거에서는 이제 그 정철 거, 사미, 속미, 관동 이렇게 세 가지. 그 다음에 정철 거에서는 그랬고 이 박일로 거에서는 우리가 오늘 배울 거 이제 누항사하고 그 다음에 요거 선상탄하고 이 두 개. 그래서 우리 가사 적어도 이 5개 정도는 그냥 달달달달 외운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특히 이 선상탄 같은 경우는 전쟁 가사로는 태평사랑 함께 두 가지인데 우리 교육과정에는 태평사 들어와 있는 학교가 없어. 그럼 결국은 전쟁 가사로는 딸랑 요거 하나 배운다는 거야. 자, 이거 잘 공부할 수 있겠지? 자, 다음 시간에 우리 이거 했으니까 누항사라는 거 같이 공부를 할 거야. 자, 고생했다.